결혼식, 장례식, 부조문화 이대로 괜찮을까요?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호아재입니다. 오늘은 음, 제가 주제를 우리나라 부조제도 이대로 좋은가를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먼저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이 호호아재티비를 시청해 주셨던 분들에게 조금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이쪽 좌측에는 좋아요, 우측에는 구독 이거 눌렀는데, 에, 에, 그런 눌러달라고 그런 마크를 올렸는데요. 앞으로는 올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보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를 강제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또 함부로 해서도 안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변 분들에게 혹시라도 제 처음에 몇 번 시작한다고 어, 저 메시지를 보낸 분들에게도 구독이나 이런 거 취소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아직 그 구독을 눌러서 시청할 수 있는 뭐 그런 좋은 프로도 아닌데 강제한다는 것도 좀 우습고 그래서 함부로 구독과 좋아요 이거 누르는 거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라면을 뒤쪽에 그 먹는 걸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사실은 제가 토크쇼를 위주로 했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앞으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큰 의미가 없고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뭐 아이템을 선정하지 않고 이렇게 교육을 받다가 하다 보니까 그 라면 먹는 걸 갖다가 뒤쪽에 붙였었는데 시간만 길어지고 사실 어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라면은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앞으로 좋은 컨텐츠를 개발해서 앞으로 좋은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 부조제도 이대로 좋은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축의금이나 조의금으로 상당히 부담스러운 게 요즘 아마 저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그럴 겁니다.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요. 뭐 농경문화 시대 때부터 상부상조하던 문화라고 보여지는데, 아, 제가 볼 때는 앞으로는 이걸 개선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뭐 앞편에서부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는 이제 뭐 주고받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거의 하지 않고, 제가 뭐 장례라든지 어, 그다음에 아이들 결혼식 있을 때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건 다 우리 집에 그 아이들과 집사람한테 다 얘기했다고 저번 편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제 그 이게 혼자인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어, 또 젊은 세대가 많이 늘어나면서부터 이 축의금과 조의금 문제가 사회적인 어떤 문화가 좀 변화가 돼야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기존에 있던 분들은 뭐 부조를 많이 했으니까 아, 그 갑자기 그렇게 하는 거는 뭐 문제가 있지 않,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이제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어, 제가 어떤 장례식장에 한번 갔었는데요. 어, 그때 갔더니 상주분이 그 조의금 봉투함을 갖다가 막아놓고 마음만 받겠다고 얘기해서 상당히 당혹스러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게 앞으로 그 조의금 문화가 그렇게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좀 부담 없이 결혼식장이라든지 뭐, 어, 저 장례식장에 좀 다닐 수가 있겠고, 또 모르는 분들이 갑자기 뭐 이렇게 축의금과 조의금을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보내야 될 상황을 갖다 메시지를 요즘 보내는데 참 난, 난감하기 그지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결혼식장에 가서 그냥 즐겁게 에, 에, 축하해주고, 또 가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장례식장에 가서 이렇게 어, 뭐, 어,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상주라든지 이런 분들의 슬픔을 달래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대신에 뭐 식사 같은 게 부담이 되면 그런 건 없애도 되고요. 어, 그렇게 하면 가는 사람들도 상당히 부담이 없고, 또 어, 이게 그 상당하거나 결혼을 하는 시키는 또 상, 저 뭐 혼주 입장에서도 또 뭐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 이 장례식이나 또는 뭐 결혼식 같은 경우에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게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나고부터는 전부 다 가지도 않지만 계좌 이체를 시켜야 되는데 그것도 상당히 부담됩니다. 근데 뭐 어떤 유튜버 분들도 그런 걸 올려놨던데, 뭐 친구분들이 뭐 자기가 했는데 또 뭐 저 자기 결혼식에 안 왔다, 뭐 서로 감정 상한 뭐 그런 거에 대한 경험담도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런 것을 다 없애기 위해서는 이제 축의금과 조의금 부조문화 이것을 개선하고 그냥 간소하고 또 뭐 올 사람만 와서 축하해주고 슬퍼해주고 그리고 바로 돌아가는 문화, 어, 그렇게 될 거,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어, 결혼식 같은 것도 뭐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혼주가 거대한 뭐 호텔 같은 데서 하고 그러면 가족들 데려갈 수 없지 않습니까? 그 뷔페 비용만 해도 상당한데, 그리고 안 가자니 또 부담스럽고요. 또 관계가 애매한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어, 저는 앞으로 어, 뭐 결혼식 같은 거는 가족들끼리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어, 장례식 같은 것도 어, 뭐 같이 빈소를 방문해서 슬퍼해주고 하되 에, 에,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이제 없는 걸로 주고받지 않으면 어, 뭐 그런 서운한 문제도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부담 없이 갔다 올 수도 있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는 좀 음, 이런 부조 문화가 좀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